계속해서 시편 23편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제 시편 23편 마지막이 되어지는데요. 시편 23편 우리 1절에서 6절까지 오늘 마지막 23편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2절 읽으시는 방식으로 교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23편 마지막 날입니다. 특별히 오늘 6절은 23편을 총 마무리하면서 다윗이 하는 고백이 되어집니다. 제가 23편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책과 이제 목사님들의 설교를 쭉 보면서 어느 목사님이 이런 제목을 붙이셨어요. 6절에 선한 스토커, 선한 스토커. 성도여러분, 스토커라는 거는 어떤 대상을 정해놓고 집요하게 따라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별로 좋은 이미지는 아닙니다. 예, 어떤 거리에서도 회사에서도 심지어는 집에까지 몰래 들어와서 뭐 카메라를 설치하기도 하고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면서 그렇게 따라붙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또 귀찮아지기도 하고 뭔가 하는 것 자체가 겁이 납니다. 근데 목사님이 그 스토커 앞에 선한이라는 단어를 붙여요. 사실 뭐가 안 맞는 그런 어떤 매치죠. 근데 그것이 뭐냐, 결국에는 하나님의 오늘 6절에 나오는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 귀찮을 정도로 집요하게 따라다닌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귀찮게 집요하게 따라다니는데 그게 결코 나쁜 것이 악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한 예화를 들면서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미국에 가면 우리가 잘 아는 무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무디 목사님이 계셨는 그 교회, 그 무디 목사님을 기념해서 세운 교회가 있어요. 무디 기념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 이제 무디 목사님을 기념하면서 하는 그 목사님 중에, 담임 목사님 중에 해리 아이언사이드라는 목사님이 계실 때 이 목사님에게 한 여성도가 이제 상담을 왔습니다. 와가지고 하는데 이 여성도가 하는 말은 늘 자기를 누군가가 따라다닌다라는 거예요.
항상 보면은 자기가 어딘가 가기만 하면은 검은색 옷을 입은 검은색 정장을 입은 그 사람 두 명이 항상 자기를 쫓아다닌다, 따라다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상담을 하다가 이 여성들이 분명히 정신적인 지금 문제가 있는데 차마 그렇다고 성도에게 당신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정신과를 가십시오라는 말은 못하고, 그때 이 목사님이 이제 했는 이야기가 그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낸 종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러면서 읽어준 말씀이 오늘 6절의 말씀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하는데, 여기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에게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당신 뒤에 따르는 그 두 사람은, 검은색 양복을 입은 두 사람은 한 사람은 선함이고 한 사람은 인자함입니다 라고 그렇게 하니까 이 여성도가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지 않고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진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는 그런 어떤 상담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중요한 건요, 바로 이 따른다라는 겁니다. 따른다. 나를 따르리니 라고 했을 때 따른다. 오늘 제목도 나를 따르리다 라고 제가 정했는데요. 이 따른다라는 단어가 어디에, 누구에게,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쓰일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쓰일 수도 있어요. 특히 원뜻이 더 그렇습니다. 이 따른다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뜻은요, 이렇습니다. 사람이나 맹수가 자신이 목표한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맹렬히 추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한 그 목표물, 자기의 목표물을 쟁취하기 위해서, 낚아채기 위해서 맹렬히 추격한다. 이게 긍정적으로 사용되면요, 내가 따라간다, 또 가까이서 시중든다, 이런 의미가 되어집니다만은 부정적으로 사용하면 스토커가 되어질 거죠. 집요하게 따라다닌다, 귀찮을 정도로 추격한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따라다니는, 어떻게 보면은 집요한 맹렬히 추격하는데 그것이 바로 누가 누구를 추격하느냐 하는 것이죠. 누가 누구를 추격하느냐. 이 다윗은요, 그거를 가지고 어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추격한다, 그것이 마치 사람처럼 우리를 따라다닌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달리 말하면 앞서 말씀드린 그 예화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마치 하나님의 시종들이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우리를 지키고 있고 보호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제 이 23편 하면서 다윗의 삶을 계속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다윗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원수들에게 늘 쫓김을 당하는 삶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이 따른다라는 말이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 다윗에게 너무 잘 맞았어요. 늘 자기의 원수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따라다녔죠. 사울이 죽이려고 따라다니고 이방 나라들이 죽이려고 따라다니고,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고 난 이후에 또 어떻습니까? 자기 아들들이, 그리고 자기를 반역한 자들이 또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 속에서 이 다윗은 마지막에 어떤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들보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보다 더 맹렬하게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더라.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본 말씀이 뭐였죠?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다윗이 결국엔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눈앞에서 다윗에게 진수성찬을 차려주시고, 그렇죠? 기름으로 왕위에 세워주시고, 다윗의 삶에 있어서 정말 은혜가 풍성하게 그 잔이 넘치도록 부어주셨다. 결국 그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차려주심을 보면서 정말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늘 따라다니셨다라고 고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의 고백, 사실 오늘 6절의 고백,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라오리다. 이 말씀을요, 바울이 조금 다르게 이제 번역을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어디에 나오느냐, 바로 로마서 8장입니다. 제가 로마서 8장 31절 이하를 자주 언급을 해드리는데요. 성도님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로마서 8장을 집에 가셔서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니, 한 번이 아니고 좀 자주 보십시오. 시간이 되실 때마다 로마서 8장을 좀 보시고요. 가능하신 묵상까지 하십시오. 왜? 이 로마서 8장에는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상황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끊어내려고 하는 17가지의 적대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사망, 권력, 물질, 건강 여러 가지 이제 17가지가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마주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 어떤 것들 중에서도 그 어떤 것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게 바로 로마서 8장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구약으로 오면은 다윗의 시편 23편의 고백, 오늘 23편 6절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윗을 이렇게 다윗이 나를 따른다라고 말하는 그 두 가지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이제 볼 텐데요. 먼저 첫째는 선하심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어떤 파란만장한 삶을 돌아보면서 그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돌보심, 보호하심 덕분에 이제까지 내가 부족함이 없이 살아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실 다윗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가장 잘 표현한 시편이 따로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시편 34편인데 34편 6절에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좀 한 절 뛰어넘었어요. 9절에 보면은 9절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성도 여러분, 10절 말씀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힘이 넘치는 젊은 사자 굶어 죽을 일 없습니다. 그러나 설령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찾는 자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9절에 보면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 모자람이 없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6절, 7절에도 그렇고 9절, 10절도 그런데요. 그 중간에 8절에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심장한 말씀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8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게 시편 34편 8절이거든요. 여기에 보면요, 앞에도 이제 복이 나옵니다. 6절, 7절에 보면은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그를 경외하는 자들이 둘러 진치고 건지신다라고 구원과 건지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요. 9절, 10절에 보면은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다, 복을 주시겠다고 하시는데 그 중간에 있는 8절 이 말씀, 여기에서 우리가 특히 더 봐야 될 거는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합니다. 맛보아 안다. 성도 여러분, 맛을 보아 맛보아 안다라는 이 말은요, 내가 경험한다, 체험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 그대로예요. 내가 음식을 맛을 보고 이 음식이 어떤지, 이 음식이 짠지 싱거운지 단지 맛이 있는지 없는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맛을 봐야 합니다. 그렇죠? 맛을 보지 않으면은, 먹어보지 않으면은 이 음식이 어떤지 평가를 할 수 없어요. 이게 체험이고 이게 경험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직접 맛보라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경험해서 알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좀 경험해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봐라. 그럼 이렇게 다시 나오면요, 이렇게 끝나면은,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건가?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표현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사실 원어로 보면 과거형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본 것을 알아라. 맛본 것을 기억해라 라는 겁니다. 이전에 너희들이 이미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봤다. 너희들의 선하심을 경험했다. 그걸 기억해내라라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제발 좀 기억하고 다녀라, 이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성도여러분, 다윗은요, 자신이 삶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선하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떠한 것인지 그걸 맛봤고 지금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의 삶 속에서 어떻게 선하게 인도하셨는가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선하심이 영원히 자신을 따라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자신을 따른다고 그렇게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도요, 우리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순간순간 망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망하지 않았어요. 죽을 것 같았습니다. 죽지 않았어요. 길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길을 보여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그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이셨다. 그 고백하는 거죠, 지금. 저도 사실 저나 저희 가정을 돌아보면 제가 몇 번씩 가끔 간증을 합니다만 이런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우리 가정에 이렇게 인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건 비단 저나 저희 가정만이 아닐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지켜주셨습니다. 내 삶을 돌이켜보니 하나님의 선하심이 단 한순간도 끊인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잊고 있는 부분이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너무 일상 삶에 치여서 바쁘다 보니까 정신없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우리는 어쩌면 잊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리고 잊고 있었고 무감각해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이 늘 나를 따라왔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선하심은 지금까지 함께 하신 그 선하심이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를 따를 것이라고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인자라는 이 단어를요, 히브리어로 하면 헤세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제가 왜 히브리어를 말씀을 드리느냐, 사실 이 단어를요 정확하게 뭐다라고 설명할 수 없는 단어가 이 헤세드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요, 구약학자들은 이 헤세드라는 단어 하나만 가지고도 책을 한 권씩 쓰기도 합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요즘은 그 광고를 제가 잘 못 보는데 옛날 몇 년 전만 해도 나온 건강음료 광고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정말 좋은데, 남자들에게 정말 좋은데 뭐라고 설명할 방법이 없다라는 광고가 있습니다.
딱 그 단어예요. 그거예요. 이 헤세드라는 것이 이 의미가 너무 넓다 보니까 딱히 이거다라고 표현할 수 없는데요. 우리나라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 단어들을 보면은 이런 단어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인자, 인애, 자비, 은혜, 은혜, 은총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이 인애로우시다, 자비로우시다 정도의 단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그래도 좀 가장 잘 설명해 준 단어가 뭐냐? 사랑이다. 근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언약적 사랑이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 따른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어떤 순간에도 어기신 적이 없고 지키시기 위해서 베푸시는 그 사랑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지키시기 위해서 어떠한 이유도 어떠한 근거도 어떤 공로도 없습니다. 있다면 단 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는 거 우리의 공로, 우리의 조건 때문에 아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리고 인정을 합니다. 고백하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아닙니까? 예, 지금 다윗이 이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신에게 향한 사랑은 너무나도 무조건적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나의 다윗의 입장에서 내 행위를 보고 내 공로를 보고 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지금 고백을 한 겁니다. 다윗은 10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죠. 자기가 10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10여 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옵니다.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있었죠. 그리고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다윗의 뒤를 따르면서 결국 다윗을 하여금 왕으로 세웁니다. 언약하신 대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다윗은 이걸 믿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조금의 어떤 거스름도 없고 거짓도 없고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삶의 힘든 시간 동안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았는 거죠. 요셉이 자기가 구약시대 그 요셉이 어떻게 보면 노예로 팔려가고 종살이하고 누명 쓰면서도 그 가운데 견딜 수 있었는 것 역시 뭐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꿈으로 보여주신 그 말씀인 겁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께서 환상이나 나타나셔서 그렇게 예언을 하시거나 하시진 않아요. 특별한 경우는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미 우리에게 66권의 말씀이 있죠. 이 66권의 말씀이 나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어떻습니까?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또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었죠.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깨우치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징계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별로 달갑게 여기지 않습니다. 좀 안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죠. 그러나 때로는 징계 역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왜? 우리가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 그걸 그냥 방치하는 부모는 없어요. 처음에는 말로 다 이러겠죠. 안 되면은 결국에 매를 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 아프지만은 자녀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잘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 사랑의 마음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행하실 때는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가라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지금 이 시간 구원함을 받고 이 시간까지 지내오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이것 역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예전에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 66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동일하게 보여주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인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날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요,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늘 나와 함께 합니다라고 고백한 다윗이 마지막에 어떤 말을 합니까? 이렇게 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성도 여러분, 다윗은요, 내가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사랑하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전혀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제까지 나를 붙들고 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믿어요. 그렇게 믿은 다윗의 마지막 당부, 이 다짐이죠. 다짐이 뭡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1차적으로 여기서 여호와의 집은 성전입니다. 그렇죠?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였습니다. 구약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모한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신앙의 본을 보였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다윗처럼 구약시대 보면요, 이 다윗 이전에는 하나님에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개인적으로 고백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고백이 어디에 나오느냐? 시편 18편 1절에 나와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실 이전에 많은 시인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고백을 하는데 보통 보면 공동체적인 고백을 합니다.
예, 우리 이스라엘의 어떤 하나님에 대한 사랑 고백. 근데 나의 힘이신 이렇게 나라고 하는 거는 다윗이 사실 처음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렇게 자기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에서 끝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자, 두 군데를 연속해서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26편 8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자, 27편 4절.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은요, 하나님의 집을 사모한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집에 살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왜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사모했을까요? 왜? 제가 이제 이 다윗이 이 말씀을 왜 그랬을까를 생각하면서 묵상하는 중에 제 초등학교 때가 잠깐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대구 수성구 이제 황금동이라는 곳에 당시에 천막교회였어요. 개척교회입니다. 예. 그리고 전도사님이 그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제가 그 전에 교회를 뭐 열심히 나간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번 가게 됐습니다. 갔는데 계속 갔어요. 자주 갔어요. 예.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갔습니다. 뭐 집이 맨 똑같은 동네이기도 했지만은 거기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 가면요, 전도사님이 늘 라면을 끓여줍니다. 같이 라면 끓여 먹고 같이 앉아서 약간 이야기하고, 그때 제가 이제 조금 힘든 시기다 보니까 막 제 이야기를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하고 어떨 때는 제가 같이 시험 공부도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전도사님이 틈틈이 성경 이야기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보냈는 그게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이런 게 잘 없죠. 어떤 교회는 아이들이 주중에 오는 것 자체를 이제 막는다 하더라고요. 오면은 불 다 켜고 전기세 나가고, 겨울에는 에어컨, 여름엔 기름하면서 뭐 난방비 나가고, 그래서 막 아이들을 주중에 못 오게 하고 주일만 다 오게 하고, 그래놓고 뒤늦게 이제 시간 지나서 하는 말이 아, 다음 세대가 없다 이런 한탄을 한다 하던데, 어떻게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건요, 다른 건 없는 거예요. 제 경험에는 그냥 그곳이 좋았어요. 저는 물론 전도사님이 좋았던 거죠. 하나님을 믿기 전이니까, 알기 전이니까 전도사님이 좋았고 거기에서 같이 라면을 끓여 먹고 같이 이야기하는 게 좋았는데, 다윗이 왜 하나님의 집을 사모했을까? 왜 하나님의 집을 그렇게 사모했을까? 다른 것 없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이 좋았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자주 표현을 합니다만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기쁨도 함께하고 싶고 슬픔도 함께하고 싶고, 그렇죠. 늘 같이 있고 싶고 늘 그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생각해요. 사랑하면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냥 하나님의 집에 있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전에 그렇게 거하고 싶은 거죠. 사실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만 다윗이 실제 산 곳이 성전은 아닙니다. 구약 율법의 성전에서 살 수가 없고요. 다윗은 자기 왕궁에 살았어요. 그러나 그만큼 자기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만큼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니 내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진단을 해보시면 돼요. 내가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가? 그걸 가장 잘 아는 방법은요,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동행하고 싶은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얼마나 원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얼마나 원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 헤아리기를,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크고 있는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 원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했고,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고, 그것이 너무 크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집에 있기를 원할 정도로 성전을 사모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읽어드린 27편 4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게 뭐라고 합니까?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자기를 따르고 있다는 걸 늘 기억했기 때문에 나왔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편 23편 제가 제일 처음 시작할 때 1절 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23편은 시편 중에 진주다, 또 시편 중에 요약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이 23편을 통해서 다윗이 말하고자 하고 다윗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윗의 고백이죠. 그 고백이 뭡니까? 우리 인생은 양과 같다라는 것. 그리고 철저하게 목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인생. 그러나 그 목자에게 완전히 모든 것을 맡길 때 그 목자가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 고백을 보면서 오늘 말씀 전에 드렸는 찬송가 543장 후렴 부분에 그거잖아요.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가사 때문에 이 찬송가를 넣었거든요. 여러분들 이 가사에 동의하십니까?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뭐 여러분들 동의 안 해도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동의하면 감사하고. 근데 동의하든 안 하든 이건 불변의 진리예요. 우리가 의지할 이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늘 저와 여러분들의 뒤를 따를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원어에 가깝게 표현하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절대 저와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맹렬하게 우리를 추격해서 따라 붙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렇게 고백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라 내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다? 아니, 나는 이때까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전혀 느끼지 못했어. 만약 그렇다면 죄송합니다만은 그것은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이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고백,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